안녕하세요. 저는 교수님들께서 스페이스K를 활용해 캡스톤 디자인 운영 방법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줄 링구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캡스톤 디자인의 운영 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 캡스톤 디자인은 교과목 운영 방법에 따라 유형이 다른데요. 유형별로 하나씩 확인해 볼게요. 먼저 교수 중심형 캡스톤 디자인은 전공 분야와 관련된 주제를 교수 또는 학생들이 제시하고 학생이 팀을 이뤄 해당 문제의 해결 방안을 창의적으로 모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물론 교수님들은 문제 해결 방안에 대한 조언과 방향성 제시 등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기업 연계형 캡스톤 디자인은 기업이 과제를 제시하거나 학생들이 해당 기업의 문제점을 찾아 해결 방안을 팀별로 제시 또는 해당 기업과 공동으로 진행하는 유형입니다. 그리고 학제 간 융복합 캡스톤 디자인은 기업 연계형 캡스톤 디자인을 기반으로 타 전공 계열 학생들과 연계하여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교수 중심형을 제외한 다른 캡스톤 디자인 유형들은 기업 협약서 또는 국외 대학과의 협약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캡스톤 디자인 운영에 필요한 서류를 모두 작성했다면 캡스톤 디자인을 운영할 준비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캡스톤 디자인 운영 절차를 알려드릴게요. 캡스톤 디자인 운영 절차에는 세 가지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첫 번째, 캡스톤 디자인 사전 준비 단계. 두 번째, 캡스톤 디자인 수업 운영 단계. 세 번째, 캡스톤 디자인 평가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단계 중 캡스톤 디자인 수업 운영 단계는 총 6개의 단계로 나누어지는데요. 1단계부터 6단계까지 순차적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영상의 이미지와 함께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1단계에서는 과목 소개, 팀 구성, 아이디어 도출 및 캡스톤 디자인 교과목 유형별로 과제 선정, 과제 계획서 작성 및 제출을 진행하는 단계입니다. 교수님들께서는 각 팀의 팀장이 스페이스K를 통해 과제 계획서를 작성 및 제출하였는지 확인해 주세요. 2단계, 문제 해결을 위한 자료 수집을 진행하고 유사 사례 조사 및 분석을 통해 결과를 발표하고 토론을 진행하는 단계입니다.
3단계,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팀원, 교수, 산업체 담당자와 함께 과제를 중점적으로 수행하는 단계입니다. 4단계, 중간 발표 및 중간 평가를 진행하는 단계입니다. 중간 보고서를 작성해야 하며 보고서의 내용과 발표 점수로 평가하게 됩니다. 5단계, 과제를 수행하고 산업체 전문가 또는 지도교수의 피드백 및 특강이 진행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 6단계는 최종 보고서 작성 및 제출을 하는 단계이며 각 팀의 팀장이 스페이스K를 통해 최종 보고서를 작성 및 제출하였는지 확인해주세요. 수업 운영 단계가 순차적으로 모두 이루어지면 이제 마지막 단계만 남게 돼요. 마지막 단계인 세 번째 캡스톤 디자인 운영 이후 단계에서는 최종 발표와 종합토론 및 평가, 학점을 부여하는 단계입니다. 2단계에서는 결과물을 통한 내외부 경진대회에 참가하고 과제 종료 이후 참여 학생들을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세 가지 단계를 모두 마무리하게 되면 캡스톤 디자인 운영 절차는 모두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신 교수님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페이스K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국립한국교통대학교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그리고 상단 카테고리 중 산학연 취창업 카테고리를 선택 후 LINC3.0 사업단을 선택해주세요. 그럼 스페이스K 홈페이지에 접속할 수 있어요. 이제 신청 관리를 해볼까요? 스페이스K 홈페이지 접속 후 로그인 후 My Page에 접속해주세요. 왼쪽 카테고리 중 캡스톤 디자인 지원 현황을 클릭 후 팀명을 클릭해주세요. 그럼 지원 현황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예산 사용 및 정산 내용 확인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위 과정과 똑같이 스페이스K에 접속하고 로그인 후 My Page에 들어갑니다. 왼쪽 카테고리에서 캡스톤 디자인 예산 사용 및 정산을 선택해주세요. 그럼 제출된 보고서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보고서란에 표기된 확인이라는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새로운 창이 나타났네요. 새로운 창에 나타난 카테고리 중 정산 내역서를 선택해주세요. 그 후 정산 내역서란에 등록된 정산 내역 서명을 클릭해주세요. 정산 내역서에 함께 등록된 첨부 파일을 선택 후 확인해주세요. 첨부 파일을 통해서 학생들이 사용한 예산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활동을 마무리하고 나면 결과 보고서도 확인해봐야겠죠? 결과 보고서를 확인하고 승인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역시 스페이스K에 접속해야겠죠. 접속 후 로그인 후 My Page에 들어가 주세요. 왼쪽 카테고리 중 캡스톤 디자인 결과 보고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제출된 결과 보고서의 팀명 또는 결과 보고서 항목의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럼 학생들이 제출한 결과 보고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어요. 결과 보고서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문제가 없다면 서명 및 승인을 클릭해주시면 결과 보고서 확인도 완료가 돼요. 이렇게 스페이스K를 활용해서 신청 관리, 예산 사용 및 정산 내용 확인, 결과 보고서 확인 및 승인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복잡한 과정이지만 여기까지 잘 따라와 주신 교수님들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그럼 저 링구와 함께 캡스톤 디자인을 통해 학생들의 역량을 함께 키워나가요.